자, 문제가 남학생 4명, 여학생 4명. 근데 임의로 2명씩, 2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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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명 이렇게 2명, 2명씩 이렇게 조를 이룬대. 자, 그러면 2명씩 조를 이룬 거 전체 사건, 전체 사건, 전체 사건. 어떻게 돼? 전체 남학생 4명, 여학생 4명이지만 그냥 임의로 2명씩 하니까 8명, 다 합쳐서 8명이지. 8명 중에 2명을 뽑고 그럼 6명 남았지? 2명 뽑고 4명 중에 2명 뽑고 2명 중에 2명 뽑고 얘가 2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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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명씩 이렇게 짝을 이루는 경우야. 그런데 조심해야 될 건 여기에 A, B, C, D 이렇게 뽑은 거나 지금 여기에 C, D 뽑고 뭐 나중에 여기 A, B 뽑은 거나 이 AB끼리 CD끼리 짝을 이룬 건 똑같다고. 그러기 때문에 같은 수로 이렇게 뽑았을 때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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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똑같을 때는 얘 자리 바꾸는 경우 4, 3, 2, 1 나눠줘야 돼. 무조건. 자, 그리고 지금 남학생 1명, 여학생 1명으로 이루어진 조가 두 조가 된다 그랬으니까 남자, 여자 이렇게 혼성으로 짝을 이루게 될 애들을 그럼 나머지는 남자, 남자, 지금 남자 2명, 여자 2명이니까 남은 게 남자 2명, 여자 2명이면 얘네들은 그냥 지네끼리 남자, 남자, 여자, 여자 이렇게 짝을 이룰 수밖에 없단 말이지. 그럼 여기에 들어가는 지금 이렇게 혼성으로 된 애들을 고르자 이거야. 4C. 그리고 여학생도 혼성팀에 들어갈 애를 일단 고르자고. 그래서 그 두 명이 이렇게 골라져 나와 있는 거야. 그러면 지금 여기에 얘네들 지금 들어가는 걸 남학생을 이 두 명 중에 한 명을 여기다 넣어. 그럼 다른 애는 남자가 여기 이렇게 놓는다고 치면 여자애 두 명이 얘랑 짝을 이룬 애를 고르는 방법이 몇 가지야? 두 가지란 말이야. 그러니까 남자는 그냥 이렇게 배치를 하고 여기에 여자가 들어가는 방법이 두 가지니까 얘가 지금 바로 뭐야? 남자 여자 혼성팀을 이루는 방법이 되겠다. 알겠니? 그래서 지금 얘가 전 사건에 얘가 지금 남학생 한 명, 여학생 한 명으로 이루어진 조가 두 개가 될 이게 경우야. 경우. 알겠니? 야, 요 약분해주면 돼. 약분하는 것도 계산 잘해라. 알겠니? 다 하지 말고 약분 먼저 하고 계산해.